자, 브이랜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이랜 할당표가 여기 나와 있고요. 그래서 port numbering 나와 있고 브이랜 십 번과 이십 번을 각각 설정하는 게 있겠습니다. 그리고 inter 브이랜까지 이게 구성을 해라. 지시사항이 나와 있는데 지문 참고하시면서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clears throat> 어, 망 구성도에서 봤을 때 당연히 스위치 장비를 클릭을 해야겠죠. 여기서 씨엘아이 모드 이렇게 켜놓고 엔터 한번 누르시면 스위치라고 이렇게 꺽쇠 표시로 명령어 입력하는 창이 뜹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엑셀 창에다가 미리 띄워놓고 작업을 할게요. 자, 우선은, 어, 처음에 보게 되면, 자, 여기에 문제지를 보면서 좀 하는 게 좋겠죠. 자, 우선 처음에 먼저 해야 될 거는, 어, 당연히 접근을 해야겠죠. 자, 스위치 꺽쇠 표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가장 먼저 접근하기 위해선 이엔이라고 입력을 해 주시고요. 그렇게 되면 샵 마크로 바뀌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당연히 설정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config t를 입력을 해 주시게 되면, 네, 실제, 어, 스위치, 음, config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죠. 그리고 샵이 여기에 같이 뜨게 됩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어, 원래 이름 변경을 지금 이제 시험지에서는 이름 변경을 뭐 어떻게 해라, 뭐 구체적으로 그렇게 언급을 하지는 않았는데, 뭐 필요하면 이름 변경 명령어를 나중에 따로, 어, 영상을 올려서 업로드 할 거고요. 지금은 그대로 이 문제 나온 부분에 대해서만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어, 여기 지금 보게 되면, 자, 우리가 사용해야 되는 게 브이랜 십 번을 설정을 해야 되죠. 여기 브이랜 십이라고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어, 그대로 브이랜 한 칸 띄고 십을 입력하게 되면 여기서 이제 스위치에 대해서 config 다시 브이랜으로 바뀌게 됩니다. 네, 이렇게 접근 모드가 바뀌게 돼요. 자, 그럼 여기다가 이제 입력을 해야 되는 거는 어, 이름을 먼저 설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name의, 어, 키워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sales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어, 또 브이랜 이십 번도 당연히 이름 설정을 해야겠죠. 네, 그대로 이 상태에서 브이랜 어, 그 다음에 이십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게 되고, 어, 그 다음에 다시 또 계속 이어서 어, name이라고 입력을 해줘야겠죠. name 한 칸 띄고 manage, 네, 대소문자 구분해서 천천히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입력을 하고 나면 음, 이제 그 다음에 어, 포트 접속 범위 설정 작업을 또 이제 해줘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포트라고 해가지고 여기 지금 물결 표시로 이렇게 범위가 정해져 있죠. 영 슬래시 일부터 뭐 영 슬래시 십 번까지 해달라. 음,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음, 그래서 이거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음, 일단은, 어, range를 설정을 해야 되죠. 음, 맞죠? 그러니까, 음, 여기에서 모드를 바꿀 겁니다. 그래서 int range, 예, 그 다음에 에프 영 슬래시 일 다시 십 이렇게 되겠죠. 네, 일부터 십까지 이런 의미가 되겠죠. 이렇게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당연히 이제 그 스위치 접속 모드를 이제 설정을 설정을 해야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에서 이게 접근 모드가 바뀔 겁니다. 이게 어, config if range로 아마 바뀌게 될 거예요. 예, config if range 이걸로 바뀌게 될 것이고 어, 이 상태에서 이제 스위치 모드 접근, 네, SW mode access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네, VLAN 십 번만 어, 접속하도록 그 허용 모드를 설정해야 되죠. 그래서 스위치 ACC 그 다음에 VLAN 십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작업을 한번 해 볼게요. 자, 그러면은 그대로 명령창 띄워서요. 자, 먼저 en 입력하겠습니다. 샵으로 바뀌었죠. conft. 자, 이렇게 config 모드가 들어갔습니다. VLAN 십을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 대시 브이랜이 찍히고요. name sales 예, 이렇게 어, 틀리지 않게 잘 입력하시고, 자, 그 다음 VLAN 이십. 자, 그 다음 name management, management의 manage 예, 이렇게 입력하시고 엔터. 그 다음에 어, 네, 둘 다 끝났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range 범위 설정해야죠. int range 그 다음에 에프 영 슬래시 일 다시 십 이렇게 해주면 네, 대시 if 대시 range로 이렇게 바뀌게 되겠죠. switch mode ACC 해주고요. switch ACC VLAN 십 이렇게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범위를 하나 더 설정해야 되죠. 네, 밑으로 좀 내려가서 볼게요. 자, 여기다가 좀 띄워서 작성을 하겠습니다. 자, 계속 이어서 해야 되는데, 어, 아까도 보셨다시피 표에도 나와 있죠. 자, 그러니까, 어, 이번에는 십일 번에서 이십 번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브이랜 이십 번. 자, 그러면은 int range, 네, 이번에는 에프 공 슬래시 십일 다시 이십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어, 당연히 여기에서 또 switch mode access 이렇게 접근할 수 있게 하고, 어, 네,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네, 이 부분이죠. 어, switch access 브이랜 이십 번 이렇게 설정을 해주면 되겠죠. 자, 추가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창을 띄우고요. 자, 그래서 여기다가 int range 에프 공 슬래시 십일 다시 이십 하고 switch mode access, 그 다음 switch access 브이랜 이십 이렇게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제 스위치에서 트렁크 모드를 어, 활성화해야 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어, 트렁크 모드 활성화를 해서, 음, 브이랜 십 번과 이십 번을 허용하는 작업을, 어, 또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네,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자, 명령어를 여기다가 제가 또 띄어서 작성을 하겠습니다. 음, 이 접근 모드에서 시작을 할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int 에프 공 슬래시 이십사, 네, 여기에, 음, 설정 작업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어, 왜 그러냐면 여기도 지금 설명이 적혀 있죠. 스위치 공일에 에프에이 공 슬래시 이십사 포트를, 어, 지금 설정을 하라고 지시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config 대시 아이에프로, 어, 이제 바뀌게 될 겁니다. 이렇게 바뀌게 되면 여기다가 입력을 해줘야죠. 어, switch mode trunk, 네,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나서, 어, 이제 또 입력해야 될 건 switch trunk <clears throat> allowed. 원래 allowed가 이게 이 뜻입니다. 그 다음에, 어, 브이랜, 음, 그리고 나서 십, 이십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십 번하고 이십 번 브이랜만 허용을 하겠다, 어, 이런 뜻으로 쓰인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엔터를 누르시게 되면 트렁크 모드 활성화랑, 어, 접속 <clears throat> 브이랜 두 개 허용하는 거 작업이 끝난 거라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어, 당연히 int 예, f 영 슬래시 이십사 이렇게 입력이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switch mode trunk, 예, switch trunk allowed, 네, 그 다음에 브이랜 십, 이십 이렇게 설정이 되면 되겠죠. 네. 자, 그러면 여기는 이제 됐고요. 음, 이제 그 다음에 어, 스위치의 이제 아이피 주소, 그 디폴트 게이트웨이 주소를 설정하는 부분이 이제 들어가야 됩니다. 어, 그래서 어, 보면은 스위치 쪽에 예, 디폴트 게이트웨이 설정을 또 해줘야 되죠. 그래서 여기도 지금 이렇게 지문이 나와 있어요. 예. 스위치의 게이트웨이 또는 디폴트 게이트웨이를 해당 subnet의 호스트에 할당 가능한 마지막 아이피 주소로 뭐 설정을 해주세요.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설명이 적혀 있죠. 자, 작업을 하겠습니다. 어, 우선은 당연히 그대로 이거 대시 if가 유지가 되고요. 자, 여기다가 입력해야 될 거는 음, int, 그 다음에 브이랜 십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no shutdown을 해줘야겠죠. 네, 그래서 no shutdown, no sh. 자, 그 다음 이제 어, 스위치에 들어갈 아이피 주소 설정을 해야 되죠. 아이피 add. 네, 이렇게 되고요. 어, 그래서 백 점 영 점 영 점 이 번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어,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음, 스위치 공일이 가져가는 아이피 주소가 이거가 되는 거죠. 백 점 영 점 영 점 이. 얘를 입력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입력을 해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한 칸 띄고, 음, 우리가 앞에서도 구했었죠. 슬래시 십 영역에 해당되는 거. 네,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똑같이 계산해 놓은 거 있죠. 네, 그래서 이백오십오 점 백구십이 점 영 점 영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디폴트 게이트웨이도 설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이피, 디이, 그 다음에 백 점 육십삼 점 이백오십오 점 이백오십사, 네, 이렇게 계산이 되겠죠. 그리고 나서 <clears throat> 엔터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면은 이 주소는 브이랜 십 번에 이제 게이트웨이 주소를 넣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한번 구했었죠. 네, 구했던 주소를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 작업을 할게요. 자, 그러면은 먼저 int VLAN 십 이렇게 입력을 하고요. No sh 이렇게 입력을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IP add 백 점 영 점 영 점 이, 그 다음 이백오십오 점 백구십이 점 영 점 영 엔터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 IP DE, 그래서 default gateway 백 점 육십삼 점 이백오십오 점 이백오십사 이렇게 엔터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설정 작업이 여기 부분도 스위치 작업이 완성된 거라고 보시면 돼요.